네, 안녕하세요. 은애의 소반입니다. 오늘 장떡입니다. 네, 옛맛으로 먹는 장떡이 되겠어요. 된장으로 이제 준비합니다. 네, 각자 나름대로 이제 취향이 이제 각각인데요. 저는 오늘 네, 저만의 방법은 방법 레시피로 된장으로만 하는데요. 일단 된장, 집된장 불에다 담고요. 두부를 이제 네, 툭툭 털어서 썰어서 네, 이렇게 넣어주고요. 이제 야채, 다른 야채 있어도 괜찮은데요. 저는 이제 팽이버섯을 네, 이렇게 밑둥은 잘라내고 예, 송송 썰어서 넣어줍니다. 다른 야채 넣어도 좋고요. 물 대신 네, 두부를 한번 넣어본 거였고요. 두부는 한 사분의 일 모 정도 되겠습니다. 자, 밀가루는 한 큰술 정도 살짝 넣어주고, 자, 여기다가 아, 그 설탕 좀 너무 짜지 않게, 네, 짠맛을 중화시키기 위해서 설탕, 네, 저는 이제 원당입니다. 요거를 좀 넣어줬고요. 자, 요거를 갖다가 이제, 에, 숟가락으로 이용해서 이제 골고루 고루고루 이제 이렇게 섞어줍니다. 네, 두부를 으깨면서 섞어주는 거예요. 네, 안에 두부 들어갔고 물 대신 두부가 들어갔어요. 충분히 수분 역할을 하지요. 영양, 영양적으로도 손색이 없고요. 된장도 단백질, 두부도 단백질, 거기다가 팽이버섯까지 이렇게 장떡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프라이팬을, 어, 예열을 시킨 다음에 약불로 하고요. 예, 여기다 식용유를 두른 다음에 네, 숟가락으로 그 반죽이 된 된장을 이렇게 한 숟가락씩 이렇게 떠서 네, 올려줍니다. 계속 약불입니다. 요 장떡은 금방금방 타기 때문에 아주 약불이어야 되겠고요. 가운데에 들어가는 이 전체적인 내용은 두부, 된장, 그리고 이제 팽이버섯 이렇게밖에 안 들어갔어요. 네, 다른 거 뭐 다른 야채 많이 있죠. 청양고추도 있고 부추도 있고 김치도 있고 있는데 김치 같은 경우는 좀 더, 더 짤 염려도 있고요. 그래서 저는 오늘 네, 요렇게만 팽이버섯과 두부와 수분 역할을 해주는 두부, 영양적으로도 괜찮고요. 이렇게 해서 된장, 아, 장떡을 해봅니다. 고추장이 안 들어가는 된장으로만 하는 장떡이 되겠어요. 짜지 않게 맛있는 옛맛이 되겠고요. 네, 그 옛날에는, 아주 옛날에는, 아, 어디 먼 길을 떠난다 하면 이렇게 장떡을 이제 이렇게 몇 개씩 붙여가지고 이렇게 허리춤에다가 넣어줬다는 그런 얘기도 네, 들어보았습니다. 네, 이제 단백질이 풍부해서 이제 아마, 에, 그런 얘기가 나온 것 같아요. 자, 이제 저는 오늘 여기다가 된장, 집된장에다가 두부 그리고 팽이버섯 이렇게 넣고 담백하게 짜지 않게 이렇게 고소하게 맛있게 한번 해보았습니다. 밥 반찬으로도 아주 좋고요. 네, 또는 네, 그 술 안주로도 손색이 없겠습니다. 네, 소쿠리 채반에다가 이렇게 하나씩 네, 이렇게 담아요.
요거는 이제 간장이 필요 없겠죠. 네, 쉽고 맛있는 집밥이었습니다. 마친 시간 되세요.